안녕하세요, 찬스님들. 순이간식입니다. 이번 주 뽕숭아 학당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황금소의 기운을 받은 새해 첫 수업을 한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일 년 소선생님을 이겨라 특집입니다. 예고편 속에서는 트롯맨들은 흔들거리는 소 놀이기구에 올라타 떨어지지 않게 버티는 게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멤버가 소위에서 가장 오랫동안 버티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술사 이은결님이 나오는데요. 이은결님은 소의 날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신기한 마술들을 보여주며 등장하고 뱀이 튀어나오는 마술을 보여주어 찬원님이 놀라는 장면도 나오네요. 과연 어떤 마술을 보여줄지 자세한 내용은 본방사수를 통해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새해맞이 뽕학당 특별기획으로 에프 파이브 비밀의 방 미션으로 보는 에프 파이브 속내 탐구 생활을 통해서 트롯맨 에프 파이브의 행동을 기반으로 분석한 심리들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찬원님의 행동 심리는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일월 육일 밤 열 시 뽕숭아학당 본방사수 해야 되겠죠. 이상 순이 간식이었습니다. 찬원님, 찬스님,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